하는 곳인데 없다.
아니야, 라운지가. 저 내려가는 길 있다. 저건 아닌가 보다, 저거는. 아닌데, 저 맞는데? 요거 라운지네. 아니, 저기 내려가는 길 오른쪽에 저기 있잖아.
아, 뭐라?
우리 그럼 우리 라운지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라운지로 들어가는데요?
라운지 시간 조금밖에 안 남았지 않아요?
아니.
라운지는 그래?
유성 이거 많이 먹어.
네.
잠깐만.
도적의 HP가 뭔데? 이 버섯은 블루투하고도 보이는 신기한 버섯. 잘 먹었어요.
이것도 무겁잖아. 니거 안 무겁네.
뭐요? 안 먹었는데요.
그래. 네가 매야겠다. 어쩔 수 없다. 니게 제일 안 무겁네. 그리고 아까 어디로 올라왔지? 저쪽으로 내려가 볼까?
혜성아, 이쪽으로 내려가 보자.
저쪽에나.
인도공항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자? 어때, 유성?
엄청 좋습니다.
이게 올 수 없는 건가?
어?
일로 지나가서 절로 가서 다시 일로 해서 일로 가고.
어.
아니 형, 근데 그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우리 저기서 왔구나.
그냥 무적하면 돼. 근데 아직까지 푸시파시 안 했잖아요.
여기. 응. 사진 그럴 수 있어.
살짝.
블루 집게로 하면 어떻게 될까? 블루 집게를 조금 더 명확한 V 모양으로 만든.
첫 번째.
조용히.
첫 번째 조용히. 아니.
두 번째 조용히.
아니라고.
세 번째 혜성이 6층으로. 네 번째 강혜성 입장으로.
못 눕게 팔걸이를 만들어 놨을까? 인도 사람들이라면 눕고도 줄이도 남았을
그럴 수도 있어. 땅바닥에도 누울 수 있어.
인도의 공사장 view 한 번만 보고.
아니다, 밖에 공기가 엄청 안 좋다.
안 좋다. 어, 먼지 엄청.
어쨌든 우리 뉴델리도 온 거다, 유성.
그렇지, 인도 땅은 밟아본 거지.
퉁퉁한 사람은 안 태워줘요, 이거.
왜?
애기, 임산부, 노인 이런 사람들만 태워준다고요.
노인. 응.
우리 지금 퉁퉁한 사람들은 안 태워준다고요.
우리처럼 젊은 사람들이.
퉁퉁.
와, 이거 개많네 진짜.
여긴 없다.
저 있네요. 어쩔 수 없지 뭐.
강혜성님, 강혜성님, 일어나 보세요.
네? 그냥 바지 줬는데 그래서.
바지 입었어?
아니.
바지 입어.
이것도 형아 씌워줘.
응, 유신이가 씌워줘.
아니, 형은 혼자서 일어나 사실.
자, 저 가서 앉아보세요, 혜성.
여기 형아 씌워.
기다리세요. 자, 시, 둘, 삼, 넷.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넘쳐도 박수.
사랑하는
우리 혜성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손 들었어요, 혜성?
네.
네, 아빠가 엄청 일찍 일어나서 준비했어요. 유정이 도와줬어요, 열심히.
도넛. 이거 뭐니?
도너츠야. 브라우니랑.
아, 어디서 샀어 이런 거?
케이크는 살 수가 없었어. 케이크가 진짜 못생겼었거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보내드려야지. 하나, 둘, 셋.
혜성아, 네 생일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뒤에 많은 친구들이 앉아있다.
놀래라.
<laughs> 너무 많은 친구들이네.
뭐야, 어디서 찾았어 이거?
아빠가 가방에서 다 꺼내줬어.
자!
둘, 셋!
아니지, 아니지.
네!
엄마가 먼저 해야지.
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예! 좋았어.
어때요? 아빠, 엄마와 이 유성이 작품이.
너무 환상적이에요.
생각도 못했지 생일 파티를 할 거라고는.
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네.
예성이가 늦잠을 자주 잘 수 있었는데 유성이가 뭐라 그런지 알아요? 엄마 그럼 저는 눈을 떠서 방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라고 했어요.
블루야, 이거 선물이야. 아니.
화장실 여기 있다.
아빠, 이거 어떻게
별로 안 시원하게 느껴지는 건 내 기분 탓이다. 나 왜 좀 덥지? 저기 있다, 화장실.
아니 근데 이 피사는 왜 안 기울어져 있어?
기울어져 있는데?
늘어져 있는 거야.
그 머리 잘 썼어. 룰루키. 층마다 화장실 다 달라요. 화장실 구경 오는 것도 재밌어요. 그래서 입구 앞에서 기다리겠다고 했어요.
The whole world is here. 모든 세상이 여기 있다는 말을 하는 거지.
Transport for London Terminal 21 파타야.
와루이지, 와리오.
애들 잘 따라오죠?
이게 코끼리 타는 거예요?
어.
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니, 여기 한 바퀴 빙글빙글 도는 거지. 혜성아, 엄마 바구니 좀 들어줘라. 엄마만 들고 있잖아, 짐을.
엄마, 하나 주세요.
어? 아,
코끼리요.
소음 지르면 안 되지.
오, 코끼리.
이거 뭐.
아니, 혜성이랑 엄마랑 타고 아빠랑 유성이랑 타고. 혜성아, 어떤 너 코끼리?
주주. 아니, 장난치지 말고.
줘라 빨리.
코예요, 이거.
그래, 코예요. 코로 받아 먹지요. 원래 코끼리는 코로 받아 먹지요.
껍질 채로 먹는데요?
네, 코끼리는 원래 코로 받아 먹지요.
유성이도 줘봐.
이제 그만 먹어. 가자. 우와.
근데 코끼리가 뿌리는 물은 대부분 콧물이라는데.
그래?
간다요.
재밌으세요.
문자 해보세요.
아, 어때 느낌이?
낙타랑 비슷해요.
낙타랑 비슷해?
낙타랑 비슷한데 낙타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의자가 있어서 좀 덜 불안해.
낙타보다는 편해요.
<laughs> 느낌이 이상해 여보야.
มาคำ น้อยขึ้น ก่อนบักคำน้อยขึ้นก่อน ปะคำ ปะ sit here.
왜? 귀? 어.
Okay. And you sit inside นะ โอเคฮัจจะ Very good. You
코끼리 받는 거 뭔가 약간 미안하네.
เขาบอกว่าห้ามชมเด็ก
비슷한데 냄새 엄청 많이 나네.
여기 밟아야 되겠다. 아빠는.
코끼리 이름은 코랑 끼랑 리예요.
<laughs> 코랑 끼랑 리야.
네, 코,
끼, 리.
이렇게 지은 것 같아요. 미어캣인가? 나중에 우리 좀만 보러 오면 안 돼? 캥거루요? 아니, 너울인데? 사슴이네.
유성 느낌이 어때?
낙타랑 타는 거랑 비슷한데 더 높은 것 같은데요?
응. 귀에다가
황소다.
이렇게.
얘 이름은 이제 코입니다. 아니, 저도 이거 꽉 잡으려고 하는 걸로 노력하는 거지만 코끼리가 너무 심하게 흔들려가지고 지금. 아빠, 우리가 탔던 낙타 이름이 펩시랑 카푸치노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다 음료 이름이네? 우리 40분 동안 타요? 아이고. 그래도 익숙해지긴 하겠다, 40분이면 약간. 맞죠? 뭐 휴대폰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느낌이 어때요, 유성?
낙타 탄 거랑 많이 비슷한데 더 높아진 느낌? 원래 낙타는 여기에 한 반 정도? 반 정도 높이였는데 지금은 뭐 나무 <laughs> 근처까지 나무 높이랑 비슷해지니까 뭔가 약간 느낌이 이상해지는. 근데 코끼리 귀는요 엄청 넓어가지고요. 더울 때 귀로 그거 부채질을 하면서 더위를 식힌대요.
그래?
왼쪽으로 간 거야? 찻길? 찻길로 가는 거야? 오, 코끼리 부딪히면 어떡하지? 차 많이 다니는데? 우리는 지금 낙타가 아닌 코끼리를 타고 있습니다. 기분 진짜 이상하네.
그래?
코야 힘내. 근데
생각보다 옆에 먼지가 많이 난다.
아빠, 저거 똥이에요, 돌이에요?
여보의 코끼리가 자꾸 뭘 쓸어요.
아빠, 저 똥이에요, 돌이에요?
똥이에요. 코끼리 똥이에요.
자꾸 아빠 코끼리가 자꾸 저거 이상한 이파리 가지고 뭐 쓸어요 자꾸.
코끼리 똥.
근데 아프리카에
뭐 달라나 봐. 뭐 달라. 음식 안 주면 이동 안 함.
아니 근데 그건 좀 치사하지 않아?
<laughs>
엘리는 지금 많이 먹었나 봐요. 엘리는 지금 잘 먹었고 콘트는 뭐 좀 많이 안 먹네.
유사. 엘리는 이렇게 사람들 밑에서 바나나 먹고 이렇게 조금씩 일도 하고 지내는 게 편할까? 아니면 자연에서 그냥 뛰어노는 게 편할까? 뭐가 더 좋을까?
그 사람들한테 바나나를 먹고 함께 일하는 거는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어서 좋고, 자연은 자기의 고향이나 같은 집이니까 집에 돌아가서 기분 좋을 수도 있고, 둘 다 기분.
근데 자연은 음식을 잘 못 구할 수도 있고 사자나 이런 외부 위협에 노출이 될 수도 있잖아. 보호하려고 데리고 온 걸 수도 있지.
아, 여기 보호구역일 수도 있다.
코끼리 빵디.
아이고. 아니, 코끼리 계속 멈춘다, 엄마 코끼리. 근데 저기는 노란색이고 우리 쪽에는 약간 살구색이에요.
맞아요. 계속 달라 하죠. 냄새를 맡았거든.
엄마, 우리 쪽에는 바나나가 없고 엄마 쪽에 바나나 있어가지고 코끼리는 바나나를 많이 먹어가지고 저 코끼리는 바나나 냄새를 맡으니까 바나나 달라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는 바나나가 없으니까 그냥 가는 거고 이런 거 아닐까요?
그래, 자꾸 바나나 달라고 하는 거지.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근데 저거 채찍인가? 맞으면
설마 때리려고.
생각보다 아플 것 같은데. 저 줄 달려있는 거 그러니까 채찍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살살 하는 걸 봤고요.
풀 뜯어요, 풀 뜯어. 먹는데 풀을? 풀을 먹어요, 뭐야. 근데 여기 좀 고수 냄새 나는 것 같아요, 밭에. 만져볼까요?
되게 거칠거칠하다.
까칠까칠해?
근데 코끼리도 신발에 밟히면은 막
어? <laughs>
근데 코끼리 엉덩이랑 아빠 엉덩이랑 닮을 수도 있어요.
닮을 수도 있죠. 귀를 팔락거리고 있어.
더운가 봐. 아니면 팔이 있어가지고 팔이 쫓는 걸 수도 있어요. 얘도 바나나 냄새 맡네. 얘도 멈춰가지고 푹 뜨는 거야.
코끼리 생각보다 똑똑한가 봐요.
중간에 풀도 뜯어먹고 뭐 이상한 땅콩 같은 것도 받아먹고.
아, 땅콩도 있어?
어때 유성?
아빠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빠 떨어뜨리니까 무서워요.
뭐 무서워?
아니, 풀 계속 털.
이게 그게 뭐야? Around view.
아.
아, 엘리는 ELE고 펀트는 PHANT. 그렇다고 엘렙 그리고 헌트라 이렇게 하지.
오, 뭐 갑자기 폭주하는데. 오, 어? 갑자기 폭주하는데 지금. 이거 뭐야?
코끼리랑 아프겠다.
꼬라.
엘리도 배고픈가 봐. 아이고.
물로 들어가 버리는 건 아니겠지, 유성?
아이고야?
어허.
얼마나 센 거지? 엄마, 코끼리 타다가 중간에 뜯은 나뭇잎
응? 응.
코끼리한테 줄 수 없나? 왠지 자연인처럼.
거의 지금 자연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 요렇게 갈 수 있는.
물속으로 <laughs> 이 코끼리 폭주.
<laughs> 폭주하고 있다 지금. 어? 유성. 폭주야 폭주. 어? 풀 보고 폭주한 거네.
<laughs> 풀 맛있나봐요. 약간 민트 향 나는 것 같아.
약간 민트 향 난다.
엄마, 트레킹을 하고 나니까 코끼리가 뭔가 약간 미안해져요.
네? 왜요? 코끼리는 우리가 하나도 안 먹을걸, 유성.
아니 그게 아니고 코끼리가 말을 안 들을 때 나무 그거 저건 나 그거 나무 부분으로 머리를 계속 쳐가지고 뭔가 약간 미안해.
맞아요. 그렇게 엄마도 봤어요. 자꾸 딴 데로 가면 혼쭐이 나는 거죠.
그 혼쭐이 낼 권리는 인간에게 없답니다.
그건 그렇죠.
이 친구는 말을 안 듣네.
이 친구가 제 말을 안 듣는 것 같아요.
오, 저거 날아다닌다 원숭이.
앵무새다. 근데 앵무새가 한 마리씩밖에 없어가지고 좀 외로울 것 같아요.
<gasps> 물속으로도 들어가나 봐. <laughs> 큰일 났다. 그래서 여보야, 물속에도 들어가나 봐. 물속에도 들어가나 봐.
이게 누구?
<gasps> Oh my God. 수륙양용이다, 수륙양용.
<laughs> 아니 이거 그냥 배잖아. 먼 뒤로, 먼 뒤로. 아빠 진짜 먼 뒤로 해야 돼요.
먼 뒤로.
이제 핸드폰 떨어뜨리면 이제 지옥 가는 거지.
이것도 떨어뜨리면 지옥 가는 거예요. 는 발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어차피 더러워가지고. 물고기들 여기 있나?
설마 물 뿌리는 건 아니겠지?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laughs> 거품까지.
무서워요. 코끼리는 코박이니까 물에 몸이 거의 절반이 돼서 숨을 쉴 수가 있구나.
오! 방금 꼈다 방금. 방금 꼈어요.
뽀뽀뽀뽀? 코끼리 젖는 것도 신기하다.
여보야, 이 앨범으로 된 거 뭐 150바트인가 한다던데.
봤어요. 사가지고 아니 액자던데 액자에.
설마 저쪽 폭포로 들어가지는 않겠지? 아빠, 설마 저 폭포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겠죠? 저쪽에서 들어가는 거야? 살려주세요. <laughs> 우리 도땀 여기 갇혔어요.
Black goose.
근데 검정색에다 부리가 주황색, 빨간색, 핑크색 정도? 연어 색깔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Salmon. 그래요.
귀 접기 싫어가지고 물 쳐내. 올라간다.
몬디로. 이거 코끼리 똥이다.
뭐가요?
코끼리 똥이 떠 있어 이거.
아이고요.
이거 코끼리 똥이에요. 코끼리 똥.
엘레야 올라가. 힘내. 저 거위 뭐 하는 거예요?
자고 있는 거지.
왜 서서 자는데요? 거위 원래 서서 자요?
야, 코끼리 똥이다. 똥을 바구니에 담아놨어.
아유. 그나마 땅바닥에 안 놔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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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건 잘 만들어놨다.
Shoot the photo. Take a photo. Take a photo. Take a photo. 유상. 먼지 낸다, 먼지 내.
먼지 내는 게 아니라 먼지 목욕을 하는 거예요.
저것도 목욕이랑 비슷한 거예요. 기름 목욕, 물 목욕, 그리고 먼지 목욕, 뭐 다양해요. 다양하게. 오.
아니 저 줬었잖아요. 엄마 저기 언제 줬는데? 방금 전에.
<laughs> 애기 코끼리 봐라.
하긴 해.
유랑 저 코끼리는 줘봐라. 저 코끼리는 주자. 저
맞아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오!
Ostrich.
있죠.
얘 너무 신기해요. 다리만 새까매.
얘네들은 먹이면 안 된대요.
얘는 바나나 줄 수가 없다 이거.
얘는 긴팔 원숭이 같이 생겼다.
줄 구멍이 없다. 줄 구멍. 여기 2층에 있어?
예쁘네, 카페가.
여기 응, 카페 예뻐요. 이 여자에게 뭐 하나 닮았어요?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여기서.
Welcome, welcome to the jungle. You can try to hang on the outside.
누구예요, 저거? 뱀이에요?
아, 뱀이에요.
살아있는?
네, 살아있는.
The fun is in Pattaya. The sun is in Pattaya. Stars above in Pattaya. You'll fall in love in Pattaya. Stars above in Pattaya. You'll fall in love in Pattaya.